네, 올해 법정 최저임금은 7,530원으로 지난해에 비해서 16%가량 올랐습니다. 오늘 금융당국이 최저임금 인상과 관련된 소상공인 단체의 의견을 듣기 위해서 간담회를 열었는데요. 관련 내용 취재원 송지원 기자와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자, 송 기자, 일단 오늘 열린 간담회 카드 수수료와 관련된 내용들이 좀 있었거든요. 한번 짚어볼까요?
네, 오늘 최종구 금융위원회 위원장은 여신금융협회에서 카드 수수료 경감 방안을 설명하고 업계 관계자들의 의견을 청취하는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정부 관계자들과 슈퍼마켓 연합회, 편의점협회, 또 대한제과협회 등 소상공인 단체 협회장들이 다수 참석을 했는데요. 먼저 최종구 위원장은 오늘 모두 발언을 통해서 최저임금의 인상 배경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설명했습니다.
네.
최근 몇 년간 성장이 더 이상 한계에 봉착한 것 아니냐 하는 걱정들을 다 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원인이 있겠지만 그 중에 하나가 이 소득 양극화입니다.
네, 결국 최저임금을 인상함으로써 저소득층의 소득을 늘려주면 소비가 늘어나서 경제가 성장을 하고 또 나아가 소득 양극화까지 줄일 수 있을 거라는 것이 요지입니다.
이렇게만 된다면 걱정이 없겠지만 사실 최저임금 인상에 대해서 그 부작용에 대한 내용도 굉장히 많았던 게 사실이거든요. 자영업자나 소상공인들 이 최저임금 인상의 어려움들을 고스란히 떠안아야 된다. 이런 지적들이 계속됐었잖아요.
예, 맞습니다. 오늘 간담회에 참석한 이 소상공인 단체들은 최저임금 인상 여파 등의 우려를 이 최 위원장에게 전달을 하면서 소상공인들의 부담을 줄일 수 있는 방안을 좀 정부가 검토해달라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네.
이에 최 위원장은 일자리 안정자금 지원, 또 사회보험료 경감, 저금리 대출 상품 등 다양한 지원 대책을 마련하고 있다면서 그중에서도 특히 소상공인 카드 수수료 부담 완화 방안 등을 소개했습니다.
네.
실제로 정부는 오는 7월까지 카드 수수료 인하 등을 통해 부담을 완화하겠다는 계획을 세우고 있는데요. 카드 수수료 원가 중에 하나인 이 밴 수수료를 기존의 정액제에서 정률제로 개편을 하겠다는 겁니다. 소액 결제일수록 낮은 수수료를 부과한다는 의미죠. 현재 밴 수수료는 이 결제 한 건당 100원 수준으로 산정되고 있지만 개선안이 반영이 되면 결제 금액당 0.2%로 계산을 하게 됩니다.
네.
이에 따라서 이 10만 개에 달하는 소액결제 업종 가맹점마다 약 200만 원에서 300만 원 수준의 수수료 인하 효과가 발생할 것으로 금융위는 내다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대책이 이번이 처음이 아니지 않습니까? 지난 7월에도 관련 대책을 내놨던 걸로 알고 있는데요.
네, 맞습니다. 금융위는 앞서 최저임금 인상에 선제 대응하기 위해서 지난해 7월이었죠. 우대 수수료율을 적용받는 영세 중소가맹점의 범위를 크게 확대한 바 있습니다.
네.
이번 카드 수수료율 인하 역시 추가 대책의 일환이라고 좀 볼 수 있겠는데요. 최 위원장은 오늘 간담회에서 카드 수수료 추가 인하 방안을 또 한 번 시사했습니다.
네.
양극화 문제를 해소하면서 지속 가능한 성장을 도모하기 위한 우선 급한 과제가 저소득층의 소득을 좀 직접적으로 늘려주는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이번에 목표로서 타겟으로 하고 있는 업종들은 아르바이트생 고용이 많아서 특히 최저임금 인상의 부담을 많이 느낄 수 있는 그런 업종만을 주로 대상으로 했습니다. 그리고 이거 외에도 이제 아직 확정은 안 됐습니다만 금년 말쯤에 가서 신용카드 수수료를 전반적으로 다시 산정해서 추가적인 인하 요인이 있으면 내년부터 더 인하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해나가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내놓은 카드 수수료 인하 방안은 소상공인이라든지 자영업자들, 영세 자영업자들을 목표로 타겟으로 하겠다라는 얘기인데 이렇게 되면 소상공인들의 부담을 완화하는 데는 확실히 도움이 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카드 업체에서 가만히 있을까요?
예. 이 카드업계 관계자들은 안 그래도 이 정부의 법정 최고금리 인하와 카드 수수료율 인하로 이중고를 겪고 있다면서 올해는 비상 경영에 돌입해야 하는 것 아니냐 이런 얘기까지 좀 말하고 있습니다.
네.
정부가 카드 수수료 인하로 소상공인들 달래기에 나섰지만 카드업계 반발도 만만치 않은 상황이라서 정부의 고심이 좀 깊어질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지금까지 송지원 기자였습니다.